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구로역 안전발판 장애입니다. 타고 내리실 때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용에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이번 역은 구로역입니다. 소동탄 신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 내리셔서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 인천, 인천행 열차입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승객 여러분께 열차에서의 금지 행위를 안내해드립니다. 출입 금지 장소, 운전실 등에 출입하는 행위, 열차 장치 또는 기구 등을 조작하는 행위, 열차 밖으로 물건을 던지는 행위, 흡연하는 행위, 성적인 수치심을 일으키는 행위, 술, 약물 복용 후 위해를 주는 행위, 동식물과 안전조치 없이 탑승하는 행위, 법정 감염병자가 열차에 타는 행위, 물품 판매 등을 하여 불편을 끼치는 행위를 하면 철도 안전법에 따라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 모두 안전하고 쾌적한 열차 이용을 위해 적극 협조 바라며 자세한 사항은 역사 안내 게시판 포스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역은 공일 동양미래대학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Guil Dongang Mirae University. The station number is one four two. The doors are on your left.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마스크는 입과 코를 완전히 가려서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차 안에서 대화나 통화는 자제해 주시고 음식물은 섭취할 수 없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나 정원이랑 놀다가 진짜 안 가게 돼서 생각을 안 정원이랑 안 어, 어디 갔다? 어디 갔다 왔어? 그때 딱 그 얘기였어. 그래서 충분히 화날 만, 너한테 뭐 스트레스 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너무 생각하지 말라고. 현실적인 거 많이 가장 중요한 건 그냥 거지. 어, 그냥 원래는 그냥 벌써 그렇게 내가 항상 근데
이번 역은 개봉, 개봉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aebong, Gaebong. The station number one four thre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안 되겠어. 왜? 아니, 딱 병원 병원 갔다 갔다 좋아 갔다가 병원. 안녕하세요.